반갑습니다. 게임하는 쏘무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뇌 빼고 하기 좋은 게임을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긴 말 없이 바로 게임 추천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호러픽 하우징은 여러 랜덤한 이벤트를 겪으며 끝까지 살아남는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단순히 외형을 바꾸는 이벤트부터 집을 변형시키는 이벤트와 결투를 시키는 이벤트는 기본, 갑자기 murder mystery를 진행시키거나 좀비 바이러스가 퍼지는 이벤트 등등 여기서 설명하기에는 너무 많은 이벤트들이 있고 그 이벤트들 모두 개성이 있죠. 게임을 진행하는 중에는 이런 정신없는 이벤트가 계속해서 벌어지고 이 정신없는 이벤트는 게임이 매판 다르게 흘러가게 만들어 늘 색다른 재미를 주는 데다 특수한 맵이나 특수한 조건이 있는 게임 모드는 이 장점을 더욱 부각시켜주죠. 정신없는 상황을 즐기거나 운발 게임을 해보고 싶다면 호러픽 하우징을 추천드립니다. 아이템 어사일럼은 여러 밈이나 여러 작품에서 패러디한 무기로 싸우는 게임입니다. 여러 정신나간 무기들은 쓰기만 해도 큰 재미를 주고 아는 작품을 패러디한 무기가 나온다면 아는 대로 재미있죠. 전투 그 자체를 봐도 재미있는데 적을 죽일 경우 피를 회복하는 방식이라 공격적인 플레이를 계속하게 되고 지뢰 아이템을 제외하면 사용하기에 재미있는 무기가 가득해 싸우는 맛이 좋죠. 또한 여러 개성 있는 게임 모드는 이 게임을 질리지 않고 이 게임에 계속해서 흥미가 가게 만듭니다. 한번 난장판 속에서 개판 싸움을 해보고 싶다면 아이템 어사일럼을 추천드립니다. 마블 매니아는 본인이 구슬이 되어서 그 맵에서 노는 게임입니다. 쉽게 말해 구슬 테마파크라는 소리죠. 네 개의 맵에서 엄청나게 많은 놀거리들이 준비되어 있고 이 놀거리들을 타거나 가지고 노는 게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도전과제도 무진장 많아 도전과제를 수집하는 맛도 있고 구입할 수 있는 여러 구슬의 능력은 이 재미를 한층 더 강화시켜주죠. 그냥 놀아도 재미있고 도전과제 수집이나 스킨 구매처럼 여러 즐길거리가 많은 테마파크 같은 게임. 정신없이 놀아보고 싶다면 마블 매니아를 추천드립니다. 슬랩배틀은 여러 능력이 있는 장갑을 끼고 싸대기를 날리며 싸우는 게임입니다. 능력을 가진 장갑의 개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데다 타이쿤을 넣는다던가 로그라이크로 만들거나 요새를 건설하는 등등 개성 있는 스킬들이 한가득이라 늘 신선하고 싸대기를 때리는 게임인 만큼 타격감도 찰지죠. 이런 개성 있는 스킬들과 찰진 타격감을 가진 게임에서 상대방에게 싸대기를 날리러 가는 건 어떨까요? 정신없이 싸워보고 싶다면 슬랩 배틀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에 여러분이 아는 게임이 있다면 추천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